안녕하세요. 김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3장 16절에서 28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가 속에 있으니 라는 제목으로 새벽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매우 잘 알고 있는 본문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배경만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여인이 갓난아이를 두고 솔로몬 앞에 나타났습니다. 두 여인은 모두 같은 집에서 살고 있었고 둘 다 거의 동시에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그런데 한 여인의 아이가 밤에 죽자 그 여인이 자신의 죽은 아이를 다른 여인의 살아있는 아이와 바꾸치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살아있는 아이의 진짜 어머니가 아이를 가만히 살펴보니까 그 아이가 죽어 있는 거예요. 근데 자신이 낳은 아이가 아님을 단번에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인이 품고 있는 그 아이를 자신의 아이라고 이야기했지만 그 여인은 그 아이가 자신의 아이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살아있는 아이를 두고 두 여인이 각각 나의 자식이라고 주장하는 그때에 솔로몬의 재판이 시작됩니다. 재판에서 솔로몬은 금을 가져오라고 명령하고 살아있는 아이를 둘로 나누어서 각 여인에게 절반씩 주라고 했습니다. 이때 진짜 어머니는 자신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견디지 못하고 다른 여성에게 아이를 주라고 부탁했습니다. 반면에 다른 여성은 아이가 자신이나 다른 여인에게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말했습니다. 이때 솔로몬은 진짜 어머니가 아이의 생명을 구하려 했던 그 여성임을 알아차리고 아이를 그녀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이 판결이 솔로몬의 현명함과 공정함을 세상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그의 명성은 더욱더 높아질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흑인 여성이 스탑 사인에서 차를 멈추지 않았다는 이유로 경찰에게 벌금 티켓을 받았습니다. 그 여성은 그것에 불복하여 재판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재판날 판사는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스탑 사인이 있는 곳에서 차를 멈추었습니까? 예, 멈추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증명합니까? 예, 차를 같이 탔던 제 딸이 있었습니다. 판사는 딸에게 몇 살이냐고 물었습니다. 5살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어머니가 스탑 사인이 있는 곳에서 차를 멈추었냐고 판사가 질문했습니다. 그때 그 5살 난 아이는 네, 멈추었습니다. 얼마나 오래 멈추었니? 그 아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1000, 2000 이렇게 5번 세는 동안 멈추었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대답했습니다. 판사는 그녀에게 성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경찰은 티켓을 잘못 발부한 것이 됐고 그녀는 재판의 결과에 따라 벌금도 안 내고 기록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판사는 그녀를 보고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점심시간에 내 사무실로 혼자 좀 들려주십시오.
그녀는 점심시간에 판사 사무실로 갔습니다. 판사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인은 큰 잘못을 범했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딸에게 가장 귀하고 선한 것을 유산으로 남겨줘야 할 텐데 그것을 마다하고 딸에게 가장 나쁘고 악한 것을 유산으로 남겨주었습니다. 적은 돈에 벌금을 지불하지 아니하려고 딸에게 거짓을 유산으로 남겨주고 있습니다. 5살 난 딸아이가 어떻게 교통법규를 알 수 있습니까? 1000, 2000 하고 5살 동안 차를 스탑했다고 대답할 수 있습니까? 어머니가 성소 판결을 얻기 위해서 딸에게 거짓말을 훈련시켰습니다. 그 어린 딸의 마음에 상처를 받을까 보아서 나는 부인에게 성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부인의 딸을 정직하고 성실하게 길러 미국 국민 중에서 가장 으뜸가는 딸로 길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거짓말을 하는 딸로 기르면 어떻게 합니까? 정직하고 성실한 귀한 유산을 거절하고 거짓된 악을 유산으로 물려주렵니까? 그 이야기를 듣던 그녀는 판사 앞에서 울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한 후에 그곳을 떠났습니다. 이 사건의 내용만 보면 그 판사는 거짓 판결을 했습니다. 그 부인의 거짓을 알면서 성소 판결을 내린 것이죠. 경찰에게는 잘못이 없는 줄 알면서도 패소 판결을 했습니다. 법 이론적으로 따지면 그 판사는 정말 말 그대로 0점입니다. 빵점이죠. 판사 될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판사는 명판결을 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판사가 있는 미국은 희망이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여백이 있는 것입니다. 부인과 딸을 살리는 것이 우선순위에 뒀던 그 판사의 그 판결은 정말 훌륭한 판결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솔로몬의 판결과 이 판결은 어떤 판결이었나요? 살리는 판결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속에 있으면 어떤 결정을 하더라도 살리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도 죽이고 다른 사람을 죽이는 그런 판결을 할 때가 많습니다. 언젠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사람에게는 살리는 고집이 있고 죽이는 고집이 있다고. 살리는 고집은 나는 죽을지언정 다른 사람을 살립니다. 근데 죽이는 고집은 나도 죽이고 다른 사람도 죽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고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집이 살리는 고집입니까? 죽이는 고집입니까? 오늘 이 명판결을 한, 지혜로운 판결을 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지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속에 있으니, 그것은 오늘 본문의 28절에 나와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이 세상을 살아갈 때의 악한 원수 사탄 마귀가 얼마나 역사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나를 속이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으면 모든 이들이 두려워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로 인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그 결정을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살리는 고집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가 속에 있으니 라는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의 재판과 어느 흑인 부인이 재판을 받을 때에 판결을 내렸던 판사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사람을 살리는 판결을 한 이 판사를 통해서 하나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그들의 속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저희들도 하나님의 지혜가 저희들의 속에 있기를 간구하오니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살리는 고집을 통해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는 그런 심지가 굵은 그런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